웨어의 수두가 영 점 이오 미터, 수로의 폭이 영 점 팔 미터이고 수로의 밑면에서 절단 하부점까지의 높이가 영 점 칠 미터인 직각 삼각 웨어의 유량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삼각 웨어와 사각 웨어 유량 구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고, 해당 문제는 공식을 알고 있다면 충분히 풀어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죠. 자, 삼각 웨어 유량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유량 Q는 계수, 유량 계수 K 곱하기 높이의 이분의 오제곱이 된다라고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유량 계수를 구하기 위한 식은 문제에서 주어지기 때문에 어떤 인자들이 들어가는지만 체크한다면 충분히 풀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유량 계수에 있는 인자들을 체크해 보도록 하면 H, 그 다음에 D, B, H가 있습니다. 자, H는 무엇이냐면 웨어의 수두가 들어가기 때문에 H에는 영 점 이오를 대입해주면 되겠고, D 값에는 무엇이 들어가냐면 수로의 밑면에서 절단 하부점까지 높이를 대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 점 칠 대입, 그 다음에 B는 수로의 폭이기 때문에 영 점 팔을 대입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이것을 이용해서 K 값을 구해주도록 하면 K는 팔십일 점 이 플러스 영 점 이오분의 영 점 이사가 되겠고, 그 다음 플러스 괄호 팔 점 사 플러스 루트 영 점 칠분의 십이 곱하기 B분의 H니까 B 값은 뭐였죠? 영 점 팔을 대입해주면 되겠죠. B 값에는 영 점 팔 대입. 그 다음에 H는 높이이기 때문에 영 점 이오 웨어의 수두 저거 대입해주면 되겠고, 마이너스 영 점 영구 전체 제곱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팔십삼 점 이팔오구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고, 지금 문제에서 K 값을 구했고 H 값이 영 점 이오로 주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Q는 어떻게 된다? 팔십삼 점 이팔오구 곱하기 영 점 이오에 이분의 오제곱을 해주면 된다라는 걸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때는 무조건 단위가 미터 세제곱 per minute로 나온다라는 것도 외워줘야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이 점 육 미터 세제곱 per minute가 나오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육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질오염 공정시험 기준 총칙에서 용어의 정의가 틀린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일 번 무게를 정확히 단다라 함은 규정된 수치의 무게를 영 점 일 밀리그램까지 다는 것을 말한다. 맞는 보기가 되겠고, 이 번 시험 조작 중 즉시란 삼십 초 이내에 표시된 조작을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바탕시험을 하여 보정한다라 함은 시료를 사용하여 같은 방법으로 조작한 측정치를 보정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이때는 바탕시험을 하여 보정한다라는 것은 시료에 대해서 처리 및 측정을 할 때 시료를 사용하지 않고 같은 방법으로 조작한 측정치를 빼는 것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틀린 것은 삼 번이 되겠고, 추가적으로 사 번 정확히 취하여라는 것은 규정한 양의 액체를 부피 피펫으로 눈금까지 취하는 것을 말하게 되겠습니다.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. 칠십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시료의 최대 보존기간이 다른 측정 항목은 무엇인가? 자, 이때는 최대 보존 기간이 이십팔 일인 측정 항목은 총 노말액산 추출물질, 그 다음에 총 유기탄소, 그 다음에 씨오디, 불소, 브롬, 그 다음에 암모니아성 질소, 염소이온, 총인, 총질소, 퍼클로레이트, 페놀류, 황산이온, 수은 등이 있습니다. 따라서 시안은 최대 보존 기간이 다른 항목이기 때문에 이 번이 정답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겠죠. 칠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개수로 유량 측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, 자, 이때는 기울기 등이 일정하지 않은 개수로의 경우가 되겠습니다. 자, 일 번. 수로는 될수록 직선적이며 수면이 물결치지 않는 곳을 골라줘야 되겠고, 십 미터를 측정 구간으로 하여 이 미터마다 유수의 횡단 면적을 측정하고 산출 평균 값을 구하여 유수의 평균 단면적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삼 번. 유속의 측정은 부표를 사용하여 백 미터 구간을 흐르는 데라고 했는데 백 미터가 아니라 십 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십 미터 걸리는 시간을 스톱워치로 측정을 하고 실측 유속을 표면 최대 유속으로 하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겠고, 사 번 보기도 맞는 보기이기 때문에 체크해주면 되겠고, 이때 영 점 칠오를 곱해준다. 계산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해당 공식은 반드시 외워주도록 할게요. 칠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영 점 영이오 노르말의 과망간산 칼륨의 사백 밀리리터를 제조하려면 약 몇 그램을 취해야 하는가. 자, 이때 K가 칼륨과 망간의 원자량이 주어져 있고, 이것을 활용해서 우리는 노르말 농도도 활용해서 바로 몇 그램이 필요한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K, 엠 엔 오 포의 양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문제에서 주어진 게 노르말 농도이기 때문에 노르말 농도를 활용하도록 하면 영 점 영이오 이큐 per 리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, 자, 이때 당량은 오라는 거 반드시 외워줘야 되겠죠. 당량이 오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? 일 이큐당 어떻게 된다? 백오십팔 나누기 오에 그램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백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사백 밀리리터를 대입해주면 되겠고, 마지막으로 단위 환산을 하기 위해서 십의 세제곱 밀리리터분의 리터를 해주면 되겠죠. 따라서 계산을 하게 되면 영 점 삼이 그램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고, 정답은 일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주어진 농도를 활용해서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는가, 그 다음에 당량이 오라는 것은 반드시 외워주면 되겠습니다. 칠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십오 점 오 퍼센트의 황산을 사용하여 영 점 오 노르말의 황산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만들려고 했을 때 구십오 점 오 퍼센트의 황산은 몇 밀리리터가 필요하겠는가? 자, 이때는 중화공식을 활용해서 그대로 풀어주면 되겠고, 이것도 단위 환산 개념으로 접근한다면 충분히 풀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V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부피를 구해보도록 하면, 먼저 문제에서 주어진 게 무엇이냐면 영 점 오 노르말의 황산 이백오십 밀리리터라고 했죠. 자, 그럼 그대로 활용을 하게 되면 영 점 오 이큐 나누기 리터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만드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것을 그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비중을 활용해 줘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비중이 일 점 팔삼이기 때문에 일 점 팔삼 그램 per 밀리리터가 밀도로 바꿔서 대입할 수 있게 되겠고, 그 다음에 황산인 경우에는 수소가 두 개 존재하기 때문에 가수가 이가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가가 되기 때문에 이큐 분의 구십팔 나누기 몇이 된다? 이가이기 때문에 나누기 이 그램이 되겠죠.
자, 그 다음에 퍼센트를 봤을 때 구십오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가 아니므로 영 점 구오오를 나눠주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단위 환산을 적용해서 십의 세제곱 밀리리터분의 리터를 대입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계산을 하게 되면 삼 점 오공 밀리리터가 나오게 되겠고, 정답은 사 번이 된다 체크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.